할렐루야! 네, 수요일 밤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옆사람 인사합시다. 잘 나오셨습니다. 인사합시다. 초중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한때 헬리콥터 부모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어느 이 유행어도 사라진 것 같은데요. 헬리콥터 부모가 뭐냐? 헬리콥터를 타고 다니는 부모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헬리콥터 프로펠러처럼 늘 자녀 주변을 맴도는 부모를 지칭해서 이런 헬리콥터 부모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과잉보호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헬리콥터 부모의 자녀들은 헬리콥터 부모의 자녀들을 헬리콥터 보이라고 됐고요. 이런 과잉보호의 여파로 캥거루족도 나왔었고, 나이를 먹어도 부모에게서 경제적으로 얹혀 사는 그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어른 되기를 거부하는, 독립을 거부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물론 지금도 일부는 있을 수 있겠지만 한때 이런 유행어가 있었습니다. 이런 과잉보호의 부작용으로 독립심이라든가 자립심이 없는, 그래서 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생존하기 좀 어려운 이런 과보호의 부작용, 그것을 초래한 원인 제공 중에 하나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헬리콥터 부모, 지나친 과잉보호와 과잉 간섭, 늘 아이 주변에서 맴돌며, 특별히 이런 헬리콥터 부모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자녀의 그 어떤 요구를 잘 거절하지 않고 가급적 다 들어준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아이의 기를 죽여서는 안 된다. 옛날처럼 아이가 자녀들이 몇 명 되지도 않고 한둘, 하나 뭐 둘이니까, 거기다가 경제 상황은 그 옛날보다 좋아졌으니까 그만큼 아이에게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요즘 이제 좀 잘 모르겠는데 이게 한 7, 8년 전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요즘 장난감보다 핸드폰을 많이 가지고 놀긴 하는데 지금도 장난감을 뭐 찾긴 찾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장난감 같은 거 사달라고 할 때 그 아이의 요구는 사실 끊임없는 요구가 될 수 있고, 한 번 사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가정은 얘기를 들으면 며칠 지나면 또 사달라고 또 사달라고 아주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요구를 계속 들어줄 경우에 자칫하면 중독성이 될 수도 있고, 핸드폰이나 PC에 중독되듯이 결국 그 요구를 계속 결코 그 요구를 계속 들어줄 수는 없고 또 들어줄 수는 안 되는데, 아이를 위해서도 또 집안 경제적 상황을 봐서라도 그렇고, 또 때로는 불필요한 지출도 될 수 있고요. 그래서 보다가 이것은 아니다 싶으면 그때는 싹 어떤 선을 긋고 안 된다, 거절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는 것이죠. 어쩌면 저는 요즘 아이들이 장난감을 어느 정도 가지고 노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느 가정을 가보면은 장난감이 산더미처럼 쌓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아이들은 이게 장난감의 그 하나하나의 가치와 귀중성을 잘 모를 수 있고, 장난감뿐만 아니라 구입한 물건에 대한 가치와 귀중성을 잘 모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장난감이 흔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귀한 것이었고, 제 기억으로는 저는 장난감 가지고 논 기억은 별로 없고 베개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베개가 자동차도 되고 배도 되고, 베개 가지고서 우리 내 동생도 장난도 많이 치고, 어렸을 때 초등학교 내내 베개만 가지고 있어요. 베개를 성실하게 가지고 놀았던 게요. 저는 옛날 일명 베개맨인데요. 베개를 무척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장난감이 별로 흔하지 않아서, 물론 약간 다른 환경인지 몰라도 요즘하고, 어쨌든 요즘 아이들은 이 거절을 잘 경험해보지 못하는 세대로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컸을 때 의외로 쉽게 좌절도 하고, 요즘 청소년들 자살도 많이 하고 초등학생도 자살하잖아요. 부모의 어떤 때로는 건전한 거절, 예의가 갖춘 거절, 건강한 거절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인지라 크면서 자기 원하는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어떤 거절을 경험했을 때, 직장에 들어갔을 때나 어디서 딱 거절당한 게 있잖아요. 있을 때 이 견디지를 못하는 그런 것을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가정에서는 이 말씀 안에서 때로는 건강한 예의 있는 거절, 이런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 이번 세계적인 영적 거장이죠. 오늘날 감리교를 창시한 분입니다. 한 시대 정말 하나님 앞에 멋지고 크게 쓰임받은 위대한 하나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형제 찰스 웨슬레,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이제 CCM도 많이 부르고 찬송가를 이제 많이 안 부르는데, 이 찬송가 주옥 같은 수많은 곡들이 이 찰스 웨슬레 손에 나왔습니다. 그만큼 영감이 있었고, 예, 그랬어요. 제가 영국에 있을 때 다 그 옛날 찬송가 보면 다 거의 다 찰스 웨슬레 곡이었어요. 그 뛰어난 영감이 있는 요한 웨슬레는 영적 거장이고 찰스 웨슬레 마찬가지. 그 형제 다 보면 그렇게 쓰임 받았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요한 웨슬레, 찰스 웨슬레인데 형제들도 많았고, 이 요한 웨슬레 어머니 수산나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 안에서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되냐 할 때 이 자녀교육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 수산나가, 특히 영국 사람들은 수산나 어떻게 자녀를 양육했는지 그 수산나의 어록이 오고 오는 세대에 관심 있게 전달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도대체 어떻게 자녀 교육을 했길래 그 자녀들이 하나같이 다 자녀가 뭐 많았죠. 10명인가 뭐 많았어요. 근데 다 그렇게 영적인 그런 자녀들로 잘 키웠을까? 보통 유대인 자녀 교육 얘기하고 할 때 또 일반 찰스 그 수산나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이가 뗐을 때는 절대로 아이가 원하는 것을 주면 안 된다. 거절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가 떼를 쓰면서 할 때 있죠. 그때는 아이가 원하는 것을 주면 안 된다. 아플 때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어느 면에서는 이 건강한 거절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자녀가 욕심으로 무리하게, 자녀가 막 칼을 달라고 줄 수는 없잖아요. 예를 극단적이겠지만 그 자녀가 욕심으로 무리하게 또는 화가 난 상태에서 막 어떤 요구할 때 이것은 정중하게 거절을 해야 된다. 이것이 자꾸 들어주면은 이거 버릇이 나빠질 수 있고 그 습관이 돼가지고 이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요한 웨슬리를 일으킨 어머니 수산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때로는 젠틀한 건강한 거절을 경험하고 하면서 자란 웨슬레와 그의 형제들이 잘못됐냐 이게. 기가 죽었냐. 요즘 왜 기를 죽이면 안 된다고 다 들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공공장에서 막 난리를 치게 놔두잖아요. 그건 뭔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인데, 그렇다고 이렇게 건강한 거절을 경험한 요한 웨슬레, 찰스 그 수산나의 자녀들이 잘못된 기가 죽었냐? 아니에요. 얼마나 그들의 영적인 기가 살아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엄청난 역사를 한 겁니다. 인생을 쉽게 포기했냐? 아니에요. 굉장히 건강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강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한 것입니다. 즉 요한 웨슬레의 건강한 거절 이면에는 그 자녀에 대한 그런 건강한 사랑, 그리고 그 자녀를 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게 한 신앙적 자녀 교육의 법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한 그 자녀들로 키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건강한 거절을 모르고 자란 자녀, 왜냐하면 이 아이들도 죄인이잖아요. 부모도 죄인이지만 죄인이 요구하는 게 다 옳은 게 아닌 게 많거든요. 그죠? 엉뚱하게 요구하고 떼쓰고 막 화를 내고 이런 게 있거든. 그걸 잘 가르치면서 건강한 거절을 해야 되는, 이거 다 들어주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죄인이 요구하는 게 합리적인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강한 거절을 모르고 우리 자녀는, 건강한 거절을 모르고 자란 자녀들은 자칫하면은 예의가 없을 수도 있고, 독불장군, 요즘은 한 명, 두 명 막 많이도 안 나잖아요. 잘 해야 되는데 이게 참 독불장군이 될 수 있고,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뭐 MZ 세대 뭐 토탈 묶어서 얘기하면 무리는 있지만은 그런 얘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한 거절은 우리가 이런 자녀를 교육할 때 이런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요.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한 하나님의 은혜와 때로는 지혜로운 거절도 있어서 아이들이 반듯하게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사회적 관계 속에서 잘 자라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런 건강한 거절은요, 우리가 부모에게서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때로 우리의 요구를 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고 좀 거절 얘기한 겁니다. 부모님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이 본문에 다윗이 하나님께 거절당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무엇을 거절당했냐? 이 성전, 한마디로 성전 짓겠다는 다윗의 요구를 하나님 거절하십니다. 이 똑같은 내용의 본문에서 무슨 그 내용 분명히 안 나타나는 건데, 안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똑같은 내용이 역대상 17장에 똑같이 나와요. 비슷한 내용인데 거기서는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나의 거룩한 전을 건축하지 말라 하는 그런 분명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성전을 사랑했던 사람, 성전을 정말로 사랑하고 짓고 싶었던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 왜 모르시겠어요? 하나님 그걸 모르고 거절한 게 아닙니다. 너는 건축하지 마라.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미워서 거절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다윗의 요구를 거절하신 것은 다윗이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랬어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이건 역대상 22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여호와의 말씀에 말씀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 흘림이 많은즉, 피 흘림이 많고 크게 전쟁을 통하여 그래서 내 나를 위하여 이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는 말씀이 역대상 22장 또 나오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과 이게 무슨 상관이냐? 사실 이 성전의 상징은 생명의 화평을 말하는데 이 다윗의 흘린 수많은 피와 전쟁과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지만 그렇게 많이 피 흘린 손으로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피 묻은 다윗의 손으로 생명과 화평의 상징인 성전 짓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비전 텐트를 참 좋은데 이것도 그냥 어떻게 하다 그렇게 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짓는 것이고, 우리 여러분 대표 기도하시면 늘 비전센터 기도하셔 너무 좋아요. 우리가 잘해서 진 것도 하나님 허락하셔서 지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 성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하나님 성전은 하나님 허락하여 짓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니까 다윗 같은 사람은 성전을 못 짓잖아요.
하나님 허락을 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아직은 성전 지을 때가 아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 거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거절하신. 다윗 같은 사람이면 다윗같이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 매사 다 yes하실 것 같은데 그건 또 아닌 거야. 우리는 자녀들 다 사랑하죠. 다 yes해야 될 것 같지만 또 때로는 젠틀한 거절이 필요하듯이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하시지만은 성전 짓겠다는 다윗의 요구는 하나님 거절하셨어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그 순수한 열정, 사랑, 하나님 당연히 아셔요. 그러나 하나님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이라는 사람 요구를 그것도 성전을 짓겠다는 이게 거절하시고 참 특이한 상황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죠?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다 들어줄 수 있잖아요. 다 들어줄 수 우리 살잖아요. 사랑하는 연인 사이 또 뭐 부모 자식 간에 사랑 다 들어주고 싶어요. 하나님 당연히 하나님 더 그러실 수 있겠죠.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다윗의 요구, 순수한 요구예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는 다윗의 요구인데 하나님 거절당한 다윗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요한 웨슬레 그 수산나의 자녀들 거절당한 이 자녀들이 잘못됐냐? 그렇지 않다고 한 것처럼 이 거절을 경험한 다윗이 잘못됐냐? 아니에요. 그들이 거절당한 뒤에 다윗이 기죽었냐? 잘못됐냐? 아니에요. 타락했냐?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거절할 건 거절하셨지만은 오히려 유다 역사의 다윗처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가장 위대한 유다의 왕이 됐고 다윗별이 거기서 나오고 다윗 왕국이 건설됩니다. 지금도 그들은 메시아 이 다윗 왕 시대를 그들은 추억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건 아니다라는 분명한 성전 건축은 거절하셨지만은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성전 짓는 것은 거절하지만 내가 네 마음 그 중심은 내가 기쁘게 받아들이고 널 축복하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9절의 말씀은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다윗의 언약이 나옵니다. 그 유명한 하나님과 다윗이 맺은 그 유명한 다윗의 언약. 내가 너에게 영원한 언약을 베풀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그 다윗의 언약이 나오는데 오늘 13절 16절 보면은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런 하나님의 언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절하실 건 하셨지만은 다윗의 마음은 알으세요. 그래서 다윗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영원한 다윗 왕국이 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 지상의 나라가 영원한 왕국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가능합니까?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혈통 타고 오시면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다윗 왕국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축복 나올 때 아브라함으로 시작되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거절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거절. 이 하나님의 거절을 이 다윗도 이런 것을 경험했다면 당연히 우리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번 주도 많은 성도들 기도하신대요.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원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만은 또 어떤 거는 거절하실 수 있는 거예요. 다윗 같은 사람의 요구도 하나님 이 좋은 요구를 하나님 거절하셔. 자기 사리사욕에서 뭐 달라고 한 것도 아니야. 자기 자식 잘 되다고 뭐 그런 것도 아니었어. 근데 하나님 이걸 거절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거절. 그러나 우리는 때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신가? 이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은 이런 걸 감을 잡으시고 응답도 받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거절 이면에는 그 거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아멘하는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보면요, 저를 보세요. 다윗은 거절당했을 때는 혹시 마음이 잠시 상했을지 몰라요. 사람이니까. 나단 선지자가 직접 들었, 통보를 받았잖아요. 짓지 마라. 마음이 상했겠죠. 나 이거 꼭 짓고 싶은데 이거 뭐 잘못된 거지? 예? 물론 나중에 다윗은 깨달았지만 왜 하나님 허락하지 않은 마음이 상해. 내가 어떤 간절히 원하는 것을 딱 거절당해서 누구나 마음이 상해요. 마음이 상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윗 생각보다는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과 은총이 다윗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거절 이면에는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또 다른 것이 예비되어 있다. 그 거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에베소서 3장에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할렐루야. 저를 따라합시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절에는 뜻이 있다. 때로 내가 간절히 간구하는 그것이 응답이 안 되고 하나님 이걸 원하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 것은 간절히 기도한 그 물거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마음을 받으시고 또 다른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요. 그 기도할 때 낙심할 필요 없고 기도한 것은 공짜가 없어요. 기도로 쌓아놓은 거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내가 요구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기도를 계속 쌓는 것은 하나님께 저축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확실히 믿습니다. 할렐루야. 때로는 나는 욕을 원했지만 이거 하나님 원하지 않아, 응답을 안 주셨지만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그래서 기도는 자꾸 쌓아놓으면 좋다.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통장에 얼마 돈이 쌓이는 생각하지 마시고 영적인 저축, 기도의 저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도 늘 기도했던 사람 아닙니까? 사사건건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한 명도 안 주무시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거절을 경험했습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올라오겠잖아요, 선교를. 근데 하나님 허락을 안 했잖아요. 거절했어요. 그럼 마케도니아 환상을 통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캄보디아 단교도 지금 우리 엑스벤에 거기 있잖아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유럽으로 돌리잖아요. 그래서 복음 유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 지난날 찬란한 기독교 문화가 유럽에서 꽃이 피는데 이 바울의 선교가 결정적 토대와 밑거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절에는 이와 같은 더 큰 하나님의 역사, 유럽이 복음화되면서 전 세계 복음화하는 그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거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자기 몸에 가시, 질병이 있어요. 이 떠나가기를 세 번 정식 하나님께 기도했다고요. 정식 작정기도 했을 것으로 볼 수도 있고, 작심하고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그리고 영적인 거장이 평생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몸 바쳐 순교까지 한 사도 바울이 정식 세 번 하나님께 정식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이 거절했습니다. 거절하셨어요. 그래서 하신 말씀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그랬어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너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잘 들어보시죠. 사도 바울의 이 몸의 가시와 아픔과 고통, 이 사역에 너무 불편한, 이것만 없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과 허락을 안 해줘. 치료 안 해, 거절했어요. 이 사도 바울의 이런 몸의 가시와 아픔과 고통, 질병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에게 더 늘 임재할 수 있었고 크게 역사하고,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거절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런 끝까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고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너무나 큰 능력이 임했기 때문에 몸까지 이런 게 아픔이 없었으면, 약함이 없었으면 사도 바울도 사람이지라 착각할 수 있고, 그렇게 쓰임받다가 버림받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나라에도 막 많아요. 함께 성령 받고 하다가 막 잘못돼가지고 막 교주가 돼버리고 이단 그런 것도 많고요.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아시고 그 가시가 있는 것을 그 치료해달라는 것을 하나님 거절하셨어요. 근데 결국은 보니까 그것 때문에 끝까지 겸손하게 낮은 자로 약함을 부여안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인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더 큰 하나님의 종이 됐고, 그것 때문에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능력의 종이 될 수 있었고, 그 약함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기의 달려갈 길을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의 은혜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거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이 병을 치유하기를 거절하신 이면에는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셔 끝까지 하나님의 능력의 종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거절의 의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도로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 민감할 때, 아, 이거 하나님이 거절하신 거, 하나님 응답 안 하시는구나 라고 우리 경험할 수 있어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 더 하나님이 더 큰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려는가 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어도 괜찮습니다. 축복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도한 것은 헛되지 않아요. 기도로 쌓아놓은 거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특히 청년도 좀 나은데 청년 때 기도를 쌓아놔야 돼, 인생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때로는 안 좋은 것을 하나님이 거절하셔서 더 좋은 길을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리빙스턴, 세계적인 선교사, 아프리카 선교의 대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단한 열매를 아프리카 선교에 거뒀던 사람이 리빙스턴입니다. 영국 스코틀랜드에 있는 이 리빙스턴의 생가는 거의 성지순례 코스에 버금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거기를 방문하고 있고, 선교 비전인 사람도 그것을 방문하고, 저도 한 두 번 가봤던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언젠가 우리 교회가 또 성지순례 이번에는 스페인 가는데 하면 영국도 볼 크리스찬 유적도 너무 많거든요. 그 영국도 한 일주일 갔다가 또 이스라엘 가고 그런 것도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로 불리는 리빙스턴이 원래는 이 아프리카의 대부로 알려졌지만, 원래는 리빙스턴은 중국 선교사의 비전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12살 때 그는 이미 중국에 헌신하고 있었고 의료 선교사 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중국에만 꽃이 피리 꽂혔어요. 중국 가려고 했습니다. 의학 공부도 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길이 자꾸 막혔고, 그러다가 막상 중국으로 막 이제 다 준비 떠나려고 하는데 영국과 중국 사이에 아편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이 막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거절이었습니다. 자기는 중국만을 가려고 했는데 그 좋은 비전이잖아요. 하나님 들어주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좋은 비전은 맞지만 하나님이 그거는 yes를 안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중국을 가지 못하고 그러던 차에 잠깐 아프리카를 다녀올 길이 있었는데 갔다가 거기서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을 받게 되고, 그래서 리빙스턴이 아프리카 선교의 생애를 불사합니다. 하나님의 거절에는 그를 아프리카 선교의 큰 사역자로 부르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실까요? 하나님의 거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때로 나의 순수한 열정, 순수한 기도, 순수한 소원이 가끔 마치 하나님부터 거절됐단다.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고 응답이 없나, 내 기도한 대로 되지 않는. 그러나 하나님의 거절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섭리와 은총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나의 어떤 순수한 기도와 열정과 소원과 헌신을 이미 받으신 겁니다. 그럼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축복의 열매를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성전 건축을 거절하신 하나님의 섭리에서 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는 기도하는 것이 거절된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로 끝날 거절로 끝, 그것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축복을 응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기여하시고 기도 생활에 영적 생활에 여러분의 헌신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는 오늘 수요일 밤 나오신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